안녕하세요. 캣인어독스월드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캣인어독스월드가 어제와 오늘 좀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육 원짜리에 있는 초록색 선을 뚫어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캣인어독스월드가 이 육 원짜리에 있는 초록색 선을 뚫고 추세를 상승 추세로 완전히 전환을 시켜줄 수가 있는지, 아니면은 이 초록색 선에서 저항을 맞고 아래로 떨어질 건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은 지금 캣인어독스월드를 보면 이 노란색 선과 빨간색 선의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골든 크로스는 상승의 신호탄이 아니라 골인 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하면 웬만하면은 이 해당 부분에서, 이 시점에서 상승이 어느 정도 끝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오늘 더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세이프 코인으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냈는데, 제가 이 세이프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요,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칠월 십사일 세이프 아홉 시 이전에 자율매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계좌 영상은 세이프 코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아홉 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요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하루 십 퍼센트 이상씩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보다 시드가 많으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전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직접 돈 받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이렇게 매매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세이프코인이 아홉 시가 되자마자 단 오 분 만에 삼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뭐 저는 오늘 그 중간에 좀 매도를 먼저 하기는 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이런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런 급등 종목들을 전달을 해드려야 되니까 이런 종목 찾느라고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종목 공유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유월 이일 오전 열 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캣인어독스 월드로 와서요, 일단 차트를 확대해서 좀 보게 되면은 우선은 골든 크로스가 어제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하면은 이게 출발의 신호탄이 아니고 결승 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다음 날인 오늘까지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말한 게 좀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 어쨌든 저는 지금 이 초록색 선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빠질 거라는 이 신호가 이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관점은 이 초록색 선에서 저항을 맞고 한번 조정이 온 다음에 여기 아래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는 이런 그림으로 좀 바라보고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을 때 있잖아요. 이때 발생을 했어요. 그쵸? 이 캔들이 시작되기 전에 발생을 했는데 어쨌든 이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하니까 상승이 좀 쉽게 못 나오는 모습입니다. 뭐 상승을 보여주기는 했는데 이 다음에 바로 조정이 나오면서 눌렸죠. 그러면서 어쨌든 계속해서 큰 상승은 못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빨간색 선까지 다시 한번 눌리니까 그제서야 다시 상승을 보여주고 뭐 어쨌든 다시 눌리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고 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다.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물량을 덜어낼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선은 일봉에 대해서는 이따가 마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네 시간 봉을 보게 되면요. 우선은 이 초록색 선과 검은색 선이 지금 또 골든 크로스를 발생을 시키고 있어요. 일일봉에서도 골든 크로스가 어제 발생을 했고 네 시간 봉에서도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봉은 이미 완성이 됐겠죠. 그렇죠? 모든 선들이 이동평균 선들이 정배열에 있으면서 그림이 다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최근에 조정을 한번 받았을 때도 초록색 선에서 정확하게 좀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어쨌든 상승 추세는 유지를 시킬 거다. 그런데 골든 크로스가 네 시간 봉과 일봉에서 발생했으므로 지금의 자리에서 어느 정도 더 상승은 보여줄 수는 있으나 이 초록색 선에서는 저항을 맞고 아래로 한번 빠질 가능성이 높다. 초록색 선이 정확하게는 뭐 오 점 구칠팔 원에 있습니다. 그런데 육 원까지는 그래도 꼬리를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서 다음 날에는 음봉으로 좀 전환이 되면서 좀 눌리는 모습이 좀 연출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육 원에서 물량을 매도를 좀 진행을 하시고 이렇게 눌렸을 때 여기 아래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은 복리로 계속해서 차곡차곡 늘어나게 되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위에 물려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평단가를 이런 대응을 통해서 쭉쭉 낮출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사실 매수가라고 말씀드릴 게 지금은 당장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선은 이 초록색 선에 도달을 했을 때 매도 물량이 이제 들어올 거잖아요. 매도 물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체크를 한번 해야 되고요. 그리고 매수 물량이 이 매도 물량을 얼마나 잡쳐주는지 이것도 같이 확인을 하면서 좀 눌림목 자리를 종합적으로 좀 보면서 예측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당장에 매도 물량이 얼마나 들어올지 확인이 안 되는 시점에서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가 힘드니까 우선은 이번 영상에서는 육 원 부근에서 물량을 덜어내는 거 이것만 좀 기억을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매도 물량이나 매수 물량 뭐 이런 거를 좀 체크를 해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눌림목 자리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제 다음 영상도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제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눌림목 자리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오늘 영상은 뭐 차트적인 분석 사실 할 게 없기 때문에 지금 뭐 저항을 받고 있는 자리가 사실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쵸? 매물대가 있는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지만 어쨌든 수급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쵸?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지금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다는 게, 그쵸?
그래서 매수세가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저항의 매물대는 금방 뚫고 이 초록색 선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이전에도 한번 초록색 선에서 저항을 한번 맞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육 원대에 이때도 보시면은 하락이 한번 브레이크가 걸렸던 곳이 또 육 원이에요. 뭐 상징적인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초록색 선까지 좀 겹쳐 있기 때문에 약간의 매물대도 존재하고 초록색 선의 매물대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항이 한번 나올 만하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가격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다음 영상까지 좀 시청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